사이다 무비툰.
난 서른세 살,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독신이다. 예전부터 몸이 편찮으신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같이 살면서 금방 집에 갈 수 있게끔 근처 공장에서 일하고 있다. 아버지는 고등학교 때 병으로 돌아가셨고 저금한 돈 대부분은 병원비로 썼고 장례식까지 치르니 한 푼도 안 남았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중퇴한 후 계속 지금의 공장에서 일하며 생계를 지탱해왔다. 어머니는 장애인 연금을 받을 정도로 상태가 심한 건 아니었지만 밖에서 일하기엔 무리가 있어서 내가 없으면 생활이 힘드시다. 참고로 내겐 여섯 살 차이 나는 동생이 있는데 동생은 대학에 갔다. 네 동생이 대학에 가고 싶은 것 같구나. 어느 날 이런 말씀을 하셔서 알겠어. 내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 엄마는 걱정하지 마. 난 동생에게 사 년간의 학비와 생활비를 보내줬다. 그런 보람이 있었는지 동생은 졸업 후 대기업에 들어가게 됐고 나도 동생을 대학에 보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감회가 깊었지만 어느 날 동생이 간만에 집에 왔다. 형, 아직도 공장 같은 데서 일하는 거야? 어, 그게 뭐 어때서? 서른세 살인데도 엄마랑 살면서 공장서 일하는 건 직업이 그러면 결혼해줄 여자도 없을 거고 인생 망한 거 아닌가 해서. 게다가 형 아직도 엄마한테 얹혀 살고 있잖아. 월급도 전혀 안 오른다고 하고 십 년 이상 일했는데도 실수입 백칠십만 원밖에 못 받으니까 못난 형을 둬서 동생은 창피하다고. 이직하면 어때? 아, 근데 고교 중퇴한 서른세 살 남자 따위를 뽑아줄 특이한 회사는 없나? 창피하게 해서 미안하게 됐다. 엄마 몸 편찮으시잖아. 그래서 금방 집에 갈 수 있게끔 집에서 제일 가까운 그 공장서 일하는 거야. 편하게 살고 있는 너한테 그런 말 들을 이유는 없다. 게다가 난 공장일 자체가 꽤 재밌다고 느끼는데 그거면 됐잖아. 월급 적은 걸 부모 탓하는 건 좀 추하네. 게다가 공장일이 재밌다니 거짓말하지 마. 왜 허세를 부려. 그 일 아무나 할 수 있고 전문성이라곤 일도 없잖아. 하, 마음대로 지껄여라. 동생은 예전엔 귀여웠다. 몸이 편찮은 부모님이 자주 병원에 입원하시곤 하셔서 어린 동생을 내가 어머니 대신 계속 돌봐왔다. 공개 수업 때는 내가 양복 입고 갔는데 동생은 그런 날 부모처럼 따랐다. 그런데 대학에 입학하고부터는 날 무시하기 시작했다.
충졸이라니, 형은 정말 답이 없네. 부탁이니까 내 발목 잡는 일은 없으면 좋겠어. 이런 식이다. 취직하고도 노느라 어머니는 전혀 돌보려고 하지 않고 그냥 나한테 다 떠넘겼다. 확실히 월급은 많은 것 같은데 여자 데리고 항상 그렇게 놀러 다니니까 모아둔 돈은 거의 없겠지. 그렇긴 해도 난 동생한텐 딱히 대꾸 안 하고 그냥 흘려듣고 있었다. 동생 성격이 저러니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다고 생각했고 쟤도 더 크면 조금은 정신 차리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아이요, 늘 형이 신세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동생이 공장으로 찾아왔다. 여길 왜 왔지? 오늘 여기 근처서 일하다가 형 공장 보이길래 잠깐 시간 내서 들렀지. 직장 견학 같은 거지. 그런데 이상한 냄새도 나고 뭔 생각으로 이런 데서 일하는지 모르겠네. 다들 형처럼 밑바닥 인생인가 보다. 휴게실이었는데 거기에 있던 공장 사람들 모두 놀란 표정으로 동생을 쳐다봤다. 야, 나에 대해선 뭐라 하든 상관없는데 내 주변 사람까진 욕하지 마. 그런 말 할 거면 빨리 가. 네, 네, 갈게요. 가면 되지. 나도 이런 우중충한 곳에 조금이라도 더 있기 싫으니 이만 갈게. 잘 있어, 형. 진짜 뭐야? 직장 사람들한테도 민폐 끼치고. 아무리 나여도 방금 언행은 참을 수 없었고 다음에도 이런 일이 생기면 본때를 보여주려고 마음을 먹었다. 그로부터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쯤 동생이 당황한 모습으로 집에 왔다. 어, 엄마, 할 얘기가 있어. 대체 무슨 일이니? 그렇게 허둥대면서? 나 좀 도와줘. 돈 빌려줄 수 있어? 이억 원. 평생의 소원이야. 뭐? 이억 원? 그때 내가 등장. 마침 일 끝내고 퇴근한 참이었다. 뭐야, 현관까지 큰 소리 들리던데? 이억을 빌려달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실은 회사 돈 횡령한 게 걸릴 것 같아. 몰래 다시 채워놓고 싶어. 횡령을 왜 한 거야? 월급도 많이 받고 있잖아. 형 같은 밑바닥 인생이랑 다르게 인맥 관리도 있고 자기한테 돈도 써야 돼. 영업이니까 옷도 신경 써야 되고 오늘 입고 있는 양복, 구두, 손목시계도 합쳐서 삼천만 원은 한다고. 삼천만 원? 그럼 그것부터 팔면 되잖아. 그럴 순 없잖아. 이건 내 장사 밑천인데. 이럴 때만 엄마한테 빌붙으려고 하고 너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야? 내가 어이없어 하자. 형은 조용히 해. 난 엄마랑 얘기 중이니까. 동건아, 미안한데 엄마한테 그런 돈은 없단다. 미안해. 거짓말이지? 다치고선 계속 일도 안 하고 집에만 있잖아. 재산이 꽤 있는 거 아니면 그렇게 못하지. 아빠 죽고 유산 잔뜩 받은 거 아니었어?
고개를 젓는 엄마. 그럼 어떻게 이런 우아한 생활하는 거야? 그러자 엄만 내 쪽을 보셨다. 에? 설마 형이 돈을 내는 거야? 쥐꼬리 월급 갖고 그럴 수가 없을 텐데. 쥐꼬리라 미안하네. 그래, 내가 돈 내고 있었어. 장난하지 마. 형 월급 갖고 될 리가 없잖아. 이 집 대출도 차 대출도 남아있고. 그래, 내 쥐꼬리 월급만으론 대출 갚으면서 편찮으신 어머니까지 돌보는 건 도저히 무리지. 너한텐 말 안 했는데 대출은 훨씬 예전에 내가 다 갚았어. 아니, 그 월급으로 어떻게 대출을 다 갚아? 고등학교 자퇴하고 일하면서 계속 자산관리하면서 주식했는데 그걸로 돈 좀 벌었어. 지금 내 계좌엔 십억은 있어. 그러면서 통장을 동생에게 보여줬다. 동생은 놀란 표정으로 통장을 바라봤다. 너 형 덕분에 대학에도 갈 수 있었고 생활비도 보내줬잖니. 그럼. 형, 지금까지 무시해서 미안해. 나한테 이억 원 좀 빌려줘. 아니, 빌려주세요. 이제부턴 형 무시하지도 않고 엄마 돌보는 것도 도울 테니까. 미안하지만 안 돼. 이 돈은 엄마랑 가족을 위해 쓸 거야. 뭐, 뭐? 가족? 처음 뵙겠습니다. 누구야? 실은 저번 달에 직장 동료랑 결혼했다. 동생이 저런 놈이니까 일부러 말 안 했다. 공장에서 공장 사람들 밑바닥 인생이라고 당당하게 무시하는 애한테는 소개할 이유가 없었다. 결국 동생은 횡령이 걸려 교도소에는 안 갔지만 큰 빚을 지게 됐다. 물론 직장에서도 잘렸고 전과가 있어서 재취업도 어려운 것 같다. 그렇게 공장 일을 무시했으면서 갈 곳이 없자 면접을 보러 왔다. 떨어졌지만. 게다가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내 모습을 찍고는 그걸 제정신인 사람이면 이런 일 못하지 라면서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했다는데 그게 또 퍼지면서 이거 쓰레기네. 제정신인 사람이면 이런 글 절대 못 쓰지. 등등 온갖 비난 댓글이 쇄도. 그 일로 고향에선 악평이 하늘을 찔렀고 갈 곳을 잃은 동생은 먼 곳으로 이사를 갔다. 지금은 조용히 일만 하면서 빚을 갚고 가난하게 생활하고 있다. 사람을 무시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정말 처량하네. 그 후 아내는 아이를 낳았고 어머닌 작년에 돌아가셨지만 손주 얼굴이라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었다. 앞으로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열심히 살려고 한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